하잉. 정읍 샘고을시장 데이트 브이로그 시작! 입장하자마자 순대 냄새에 이끌려서 순대 한 접시 먹었어. 직접 담그신 김치까지 주시는 거 있지? 시장 순대는 무조건이지. 형형색색 떡들이 너무 다양하고 예뻐서 바람떡도 한 팩 나눠 먹었어. 따뜻하고 쫀득한데 통팥이 들어있더라. 주방용품점에서 빈티지한 귀여운 컵을 발견했어. 단돈 사천 원에 예쁜 커플컵 특템. 이날 날씨가 너무 더워서 냉면을 먹었는데 와, 이건 냉면 일 급 자격증 있어야 낼 수 있는 맛이야. 시장 근처에는 완전 힙한 그래피티 거리가 있으니까 인생샷도 필수야. 정읍하면 쌍화차 유명한 거 알지? 혜원당이라는 카페에 갔는데 웰컴티에 아이스 쌍화차랑 매실에이드 먹었어. 정갈한 다과도 주시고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셔서 정말 힐링되는 공간이었어. 용산호에 가서 산책도 더 했어. 다음에 또 가야지. 빠잉!